오늘 9월 28일입니다. 제가 관행 방식으로 고추 농사를 짓는 어느 농가의 영상을 보았습니다. 그 댓글 중에 약흔을 어떻게 하는가 뭐 그런 약흔에 대한 언급이 있습니다. 약흔, 약을 뿌린 흔적이라는 뜻입니다. 농약 중에, 화학 농약 중에는 수화제라고 해가지고 그 가루 형태로 된 약이 있습니다. 이 가루 형태의 약을 물에 녹여 가지고 뿌리는데 이게 완전히 물에 흡수돼 가지고 분해돼서 이게 완전히 흔적이 없어진 게 아니라 밀가루를 물에 푼 것처럼 흔적이 있습니다. 이 농약을 고추에 뿌리게 되면은 고추에가 약을 뿌리는 흔적, 분말 형태의 흔적이 남겠죠. 그래서 고추 세척기가 필요합니다. 관행농가에서 고추 세척기가 다 있죠. 친구 말을 들어보니까요, 고추 세척할 때 벅벅 힘들게 씻어야 된답니다. 저는 자담 유황농법이기 때문에 고추 세척기가 필요 없고, 자담 유황농법에서는 고추에 약흔이 남지 않습니다. 따라서 세척기 없이도 퐁퐁이나 락스로